라콘 던전의 보스 같은 경우는요, 언제 나올지 시간에 대한 기약이 없는데요. 지금 막 라콘 던전의 보스가 떴다는 제보가 있어서요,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이거 뭐야? 와, 안돼! 야, 두 대 맞으니까 이렇게 됐어요, 여러분들. 잠깐만, 잠깐만. 여기 있거든요? 아, 있지. 보여줄 수가 없네. 자, 여러분들 잘 보세요. 제가 목숨 걸고 가서 빨리 보여드릴 테니까요. 자, 가자, 가자, 가자. 여기 있다, 여기요, 여기. 천공의 여제 일한테 갑니다. 가자! 이렇게 생겼어요, 여러분들. 보이시나요? <laughs> 제가 여기서 할 수 있는 건요, 그나마 단한테 있는 유일한 원거리 스킬이죠. 드로잉 웨폰으로 바꾼 다음에 원거리에서 짤짤이를 넣고 빠지고 빠지고 하는 그 방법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 여제 클릭하고 가서 던져주고 빠지고. 와! 아, 죽었어, 이씨. 아니, 어떻게 생겨먹인 보스길래 이렇게 센 거예요, 여러분들? 야, 진짜 엄청납니다. 저걸 잡는 분들이나 탱커를 하고 있는 분들이나 진짜 대단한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, 여러분들. 그냥 한마디로 세 대 맞으면 죽는다, 이 생각하시면 돼요. 제 캐릭 기준입니다. 와, 너무 세다. 여기 있다. 가서 돌았으니까 때리고 빠지고 빨리 빨리 빨리. 왜 이렇게 느려졌어? 오, 왜 이래? 오, 살았어. 딜 한번 던져주고 빠지고. 안돼. 오, 피봐 피봐 피봐. 어, 지금 다들 너무 많이 맞아갖고 다 구석에 숨어있어요 지금. 아, 너무 센데? 그래도 나 한 대라도 때릴 거다. 보스 클릭하고 여기 있다. 그래서 달려가서 드로잉 웨폰을 날려주고 도망가기. <laughs> 호호호. 지금 한 절반 정도 빠져있는 상황입니다, 피가. 야, 그래도 이 절반이나 빼시네 다들. 대단하다. 야, 안돼 안돼. 왜 와, 왜 와, 왜 와, 오지마 오지마. 아, 사천 남았어요, 피. 끌고 오지 마세요. <laughs> 다들 정말 처음 오신 분들은 멘붕에 빠지셨을 거고, 정말 기존에 하셨던 분들은 진짜 열심히 노력하고 계십니다. 한 대라도 더 때릴 거예요, 저는. 가까이 가갖고 한 바퀴 스킬 돌 때 그 타이밍을 보고, 자, 드로잉 웨폰 한 대를 날렸다! 빨리 빠져! 오, 피 하나도 안 달았어. 타이밍만 잘 봅시다, 여러분들. 안 돼, 안 돼, 가면 안 돼. 가면 안 되고, 지금이야. 던져주고 빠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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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 안돼. 와, 이 정도면 거의 지금 가만히 계신 분들도 많은데 이 정도면 거의 한 오 인분 이상 한 거 아닌가요, 여러분들?
지랄하고 자빠졌네.
자, 죽더라도 한 대로 더 때립시다. 가자 가자. 때려. 그렇지. 아, 자, 어, 거의 다 끝나갑니다. 와, 대박이다 진짜. 야, 엄청난 분들 많으시네. 이걸 꾸역꾸역 잡아냅니다. 가자, 조금이라도 도움 드립시다. 던져 던져 던져. 그렇지. 와, 피 나는 거 봐. 반피 확 빠지네. 거의 다 잡았어요. 그렇지. 한 대 더 때리고 빠져 빠져. 그렇지. 두 대 때렸어. 마지막 한 대 더.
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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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 살았다. 나이스. 타이밍 좋았고. 와, 거의 다 잡았다. 거의 다 잡았다. 한 대 더. 가자, 가자. 그렇지. 아, 아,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야, 마무리를 못 보겠지만 그래도 마무리했다는 거. 자, 보스를 잡은 거 같죠? 와, 아, 조금만 뒤로 갔었으면 잡는 모습까지 볼 수 있었을 텐데 조금 아쉽네요. 자, 어떻게 허접하지만 <laughs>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열심히 애를 써보긴 했는데요. 다음에 기회가 되면은 조금 강한 캐릭터 잡고 자세하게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라콘 보스 여기서 한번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. 좀 허접해서 죄송합니다. 자, 그러면요, 오늘 여기서 라콘 영상 간략하게 한번 맞춰보도록 하고요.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다양하고 즐거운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뵐게요. 빠이염.